자, 319쪽에 챕터 1의 주제 요지 찾기 있는데 거기에 우리가 이 주제 요지를 찾고자 하는 게 아니라 지금 문장을 한번 보시자는 거예요. 1번 다음 글의 주제로 가장 적절한 거. 첫 번째 문장 보세요. In today's world, the use of celebrity advertising has become a trend. 자, 문장이 여기까지 딱 나왔는데 이게 단문이야, 중문이야, 복문이야, 혼합문이야? 단문이야, 단문. 동사 하나밖에 없다는 거예요, 지금. Has become이라는 동사 하나. 두 번째 문장으로 하겠습니다. The inherent upside of attaching a celebrity to a brand is that the brand literally has a face, name and personality that immediately project an image of a living, breathing, credible person as opposed to a faceless corporate entity라고 되어 있습니다. 단문, 중문, 복문, 혼합문. 되게 어려운 듯 보이지만 잘 봐요. The inherent upside가 주어고요. Of attaching a celebrity 수식어, to a brand 수식어, is가 주절의 동사입니다. 그리고 뒤에 that라고 하는 접속사가 있으니까 최소한 여기까지만 보더라도 얘는 복문이지요. 주절의 주어 동사 뒤에 접속사가 나오잖아, 지금. 그러니까 복문이지, 최소한. 그래서 the brand literally has에서 that절 속에 has가 동사입니다. 그리고 face, name and personality that immediately project가 또 동사입니다. 자, that는 첫 번째 that는 접속사로서 명사절이고 두 번째 that는 관계 대명사로서 역시 형용사절을 이끄는데 그게 어디까지 이어진다? 마지막 문장까지 끝까지 이어지죠. 그래봐야 that절 안에 또다시 that절이지만 어쨌든 종속절이잖아요, 걔들은. 그죠? 등위 접속사 있었어, 없었어요? 없었어요. 그러니까 얘들은 혼합문이라는 말을 하면 안 됩니다. 그냥 복문인 거예요. 주절과 종속절이 만들어져 있다. 자, 그럼 보십시오. 지금 설명하는 거예요. 크게. 조금 세심하게 들어가고 나중에 이제 두 번째 시간에 확실하게 합니다. 자, 복문이라는 건 제가 뭐라고 얘기했냐면 주절이 나오고 종속절. 지금 요 모양이야. 여기다 is that 들어가 있잖아. 그죠? 여기에 나와 있는 주절 앞에 동사가 is고 종속절이 that이라고 되어 있잖아요. 그러니까 일단 주절과 종속절로 되어 있는데 종속절 안에 또 이 종속절이 시작되는 접속사가 that이 있는데 이 안에 또 that이 나와 있고 project라고 하는 이런 식으로 거기에 그게 동사 project. The name and personality that immediately project가 동사거든요. that 앞에 선행사를 수식하는 project 이하의 관계사절이. 이게 또 종속절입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 that절 속에 동사가 있고 이 that절 속에 동사가 또 있지만 얘들은 계속해서 종속절 안에 종속절이 만들어져 있는 패턴인 거지 and라고 하는 중문의 개념에서 종속절이 아니란 말이에요. 그죠? 그러니까 얘는 뭐라는 거예요? 그냥 복문인 거예요. 계속 겹친다는 뜻이에요. 겹쳐. 복잡하게 겹친다는 뜻이에요. 복문이라는 것이. 자, 이렇게 되어 있는 문장 구조란 말이죠. 이런 걸 크게 볼 수 있어야 여기서 자르고 that절 자르고 that절 안에 자르고 이렇게 잘라서 읽으면 되는 겁니다. 그거 한번 읽어볼게 보세요. The inherent upside of attaching a celebrity. Celebrity가 명사란 뜻입니다. 유명한 사람. 유명한 사람을 attaching, 부착시킬 때, 자, 내재되는, 관련되는 upside, 장점, 좋은 점이 뭐냐? 그 브랜드에 명사를 붙여서, 자, 브랜드에 방탄소년단을 붙여서 그렇게 하면 좋은 점이라는 게 is that the brand literally has a face. 그 브랜드가 문자 그대로 얼굴을 가지는 것이고 이름을 가지는 것이고 personality, 그 성품을 가지게 된다는 사실이다. 그게 뭐냐? 얼굴과 이름과 성품을 수식하는 that절 즉시 project an image. 이미지를 투영한다는 얘기는 이미지를 그대로 바로 붙인다는 거지. 아, 저 제품에 방탄소년단이 저 제품을 쓰네. 전 세계에 있는 소년들 다 쓴다는 거죠. 그 제품을. 그죠? 그것처럼 결국 of a living 살아있는, breathing 숨쉬는, credible 아주 믿을 수 없을 만큼 그런 사람 person의 이미지를 곧바로 거기에 투영하게 되는 그런 이름과 얼굴과 성격을 성품을 가지게 된다는 것이다. As opposed to a faceless corporate entity, 얼굴 없는 그런 기업의 어떤 정체성의 반대로서처럼이라는 뜻이니까 그 기업은 별로 알려지지도 않은 기업인데 거기다가 그저 유명인의 얼굴을 딱 붙이면 바로 그 유명인의 이름과 얼굴과 이런 게 바로 그 기업의 이미지로 바뀐다는 얘기죠. 이해되십니까? 그래서 이게 복문이에요. 자, 그런데 앞에 나오는데 괜히 좀 불안불안하지 않아? 뭔가 느낌이? 그러다가 방탄소년단 얘기죠? 갑자기 이상하게 나쁜 짓을 했어. 그럼 난리 나는 거지 이제? 그 얘기를 뒤에서 할 겁니다. 뻔할 겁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주제 한번 찾아봅시다. 밑에 가서 1번 The benefits and risks of celebrity advertising. 명사 광고의 이점과 위험들. 이게 바로 주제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그죠? 1번이 정답이에요. 아닙니까? 맞잖아요. 그죠? 이렇게 찾는 겁니다. 자, 다시 여기를 보십니다. 결국 이제 내가 이렇게 얘기를 해주는데 사람들이 되게 어려워합니다. 간단해요. 이 혼합문이라는 거는 이 중문의 연장입니다.
단문, and 단문 이렇게 주면 금방 알잖아. 그죠? 금방 찾을 수 있지. 아니, 단문 금방 못 찾잖아요? 금방 찾을 수 있어. 단문 금방 안 돼? 금방 못 찾아? 금방 찾을 수 있어. 그 사이에 등위 접속사 있으니까 무겁다, 좀 무겁게 길게 늘어졌다라는 느낌이 들죠. 그런데 여기다가 이쪽에 복문이 나오든지 아니면 이쪽에 복문이 나오든지 이렇게 되어야만 혼합문입니다. 그러니까 결국 영어 문장에서 가장 많이 나오는 건 이렇게 쓰거나 이렇게 쓰는 건 사람들이 잘 선호하지 않아요. 왜? 깔끔하고 간결하게 임팩트를 빵빵 주는 걸 영어 문장의 특징으로 하는 사람들이 이렇게 구구절절이 늘려 쓰는 동양적 사고방식을 회피하는 성향이 강합니다. 제가 항상 보면. 그래서 복잡하다 싶으면 대부분이 뭐야? 복잡하다, 복문, 컴플렉스. 이게 제일 많습니다. 단문하고 중문하고는 금방 우리가 구분할 수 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그거 아닌 복문이에요. 그런데 그 안에 복문이 결국은 특징, 복문의 특징은 뭐예요? 여기도 주절만 있고 여기도 주절만 있는 거잖아. 종속절이 없잖아. 그죠? 그런데 이 복문의 특징이 뭐예요? 종속절이라는. 종처럼 주절에 붙어 사는 종속절이 들어가 있다는 건데, 종속절은 영어에 몇 개가 있다? 세 개가 있다. 명사처럼 쓰이는 절, 명사절. 형용사처럼 쓰이는 절, 형용사절. 부사처럼 쓰이는 절, 부사절. 이 세 가지가 그 안에 자리하고 있다. 그러니까 결국 명사절이란 명사의 기능을 하는 절, 형용사절이란 형용사의 기능을 하는 절, 부사절이란 부사의 기능을 하는 절. 결국 마지막 결론, 문장은 도구가 있는데 문장을 만드는 도구, 문장을 만드는 도구는 몇 가지가 있다? 8개가 있다. 8개 중에서 명사라는 도구, 형용사라는 도구, 부사라는 도구가 추가되는 겁니다.